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그 신칸트학파를 대표하는 코헨과 카실러, 물론 신칸트학파는 코헨과 카실러만 있는 게 아니라 마부르크 학파를 대표하는 것 같고 독일의 하이델베르크를 대표하는 서남 학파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그 다보스 논쟁에서 카실러하고 그 하이데거가 다보스에서 이제 그 칸트 철학의 현재성을 놓고 이렇게 그 서로 각자 자기들의 발표를 그 합니다. 여기서 이제 칸트 철학에 대한 현재성이 무엇인가를 놓고 카실러하고 그 하이데거가 자신의 고유한 입장을 갖다가 이제 밝히는데, 저는 요 간략한 논쟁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칸트를 통해서 한번 재구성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약간 그 전문적인 철학 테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흥미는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그 칸트 철학의 현재성을 놓고 다보스에서 카실러하고 그 하이데거가 그 서로 각자 자기들의 어떤 견해를 발표한 거니까 우리가 한번 이 논쟁의 의미가 뭔지를 한번 되새겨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칸트는 경험이 어떻게 가능한가? 그 다음에 아프리오리한 종합 판단들은 어떻게 가능한가? 이 두 가지 문제를 갖다 해결하는 것이 자기가 순수 이성 비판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근본 문제였다. 이렇게 제기를 합니다. 그리고 칸트는 이제 그 프롤레고메나에서 순수 수학이 어떻게 가능하냐, 순수 자연과학이 어떻게 가능하냐, 그 다음에 이제 순수 형이상학은 어떻게 가능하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고 여기에 대한 이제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경험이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것, 요것이 이제 그 자연과학에서 말하는 순수 자연과학의 어떤 성립 가능성의 물음과 깊은 연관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부르크 학파를 대표하는 코헨과 그 다음에 이제 하이데거 사이에는 굉장히 묘한 알력이 이제 지배했었어요. 그래서 그 하이데거는 Kant und das Problem der Metaphysik, 칸트와 형이상학이라는 문제에서 그 코헨의 철학이, 즉 신칸트학파를 대표하는 코헨의 그 철학이 너무 인식론 위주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칸트 철학을 갖다 너무 좁게 해석해 버렸다라고 이제 비판을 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헨은 칸트 철학의 핵심은 칸트가 뉴턴 물리학을 철학화했다. 이제 이렇게 잘 정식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코헨이 칸트를 바라보는 그 어떤 해석은 순수 자연과학의 어떤 성립 가능성에 대한 근거를 놓고 놓는 작업에 있어서 코헨이 칸트가 뉴턴 물리학을 갖다 철학화했다는 요 문제를 제기함으로 인해서 코헨이 이제 분명하게 자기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신칸트학파하고 하이데거는 순수 수학이 어떻게 가능하냐 이 물음에 대해서는 아예 뭐 논의조차를 거의 하고 있질 않아요. 물론 이제 아주 주마간산격으로 슬쩍 지나가면서 언급은 하고 있지만 그 수학에 대한 칸트의 어떤 그 근거 지음에 대해서 더 이상 이거를 문제 삼지 않고 있다. 사실 칸트 철학에 있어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 칸트가 수학을 갖다가 a priori한 synthetic judgment, a priori한 종합 판단이다라고 이렇게 그 칸트가 근거를 짓는데 칸트의 이 수학에 대한 이해는 현대 수학으로부터 아주 혹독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칸트 수학이 그 소위 말해가지고 현대에 와가지고 수학에 있어서 어떤 검증을 갖다가 통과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코헨과 하이데거가 수학을 갖다 언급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떻든 간에 이 코헨과 그 하이데거 사이에 있어서는 수학에 대한 칸트의 규정을 별로 이렇게 문제 삼지 않는다라는 것, 요거를 우리가 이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이데거는 그 코헨의 칸트 해석이 너무 인식론 일변도다 이렇게 비판하고 그 칸트의 물음은 그렇게 좁게 해석해서는 안 되고 자기의 이제 기초 철학인 fundamental ontology, 기초 존재론으로 가는 예비학이다 이렇게 이제 하이데거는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을 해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이데거의 독창성이 드러나면서 동시에 하이데거가 입증 책임을 지는 과정에 있어서 취약성도 동시에 드러나고 있다는 것. 독창성과 취약성이 하이데거에게서는 항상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코헨은 칸트 철학의 현재성이 자연과학을 학문적으로 근거 짓는 데 있다. 아까 칸트는 뉴턴 물리학을 철학화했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에 반해 이제 하이데거는 그 칸트가 그 형이상학으로 가는 길을 예비하고 있다. 그 propaedeutic, 예비학으로서 순수 이성 비판을 갖다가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하이데거는 이 코헨, 신칸트학파를 대표하는 이 코헨의 어떤 그 인식론 위주의 철학을 갖다가 칸트 철학의 어떤 축소다 이렇게 이제 비판하고, 코헨은 뭐 여기에 대해서 하이데거에 대한 어떤 그 논평 자체가 없었어요. 이 비판 자체가 이렇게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코헨을 비판하는 하이데거의 이런 입장에 대해서 코헨이 어떻게 반응했는지에 대해서 코헨 자신이 언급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추정만 할 뿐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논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보스 논쟁에서 카실러하고 이제 하이데거가 그 이제 두 발표 당사자였는데 각자 자신들의 어떤 생각을 갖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보스 논쟁에서는 카실러하고 하이데거가 얼굴을 맞대고 어떤 하나의 공통된 테마에 대해서 논쟁을 해갔다, 즉 주고받는 어떤 권리 싸움을 해갔다라기보다도 하이데거는 자신의 칸트에 대한 생각을 발표하고 카실러도 자신의 생각을 발표했기 때문에 여기서 입장 차이는 드러나고 있지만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그 face to face, 얼굴을 맞댄 어떤 논쟁, 이런 어떤 갑론을박이었다, 이거는 아니고 각자 자신의 어떤 칸트에 대한 생각을 갖다 발표하는 과정에 있어서 입장 차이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이 입장 차이를 이제 통해서 두 사람의 어떤 해석의 차이가 어디 있는지를 간략하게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카실러는 코헨의 제자였지만 코헨과는 약간 다른 길을 걸어갔어요. 우리가 카실러를 갖다가 이제 상징 형식의 철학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카실러의 관심사는 그 신칸트 학파에 속해 있으면서도 신칸트 학파의 그 인식론 전통이 강한, 즉 자연과학적 전통이 강한 마부르크 학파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도덕 철학이 강한 서남 학파, 즉 하이델베르크 학파도 아니면서 카실러만의 어떤 고유한 길을 갔어요. 그래서 카실러는 칸트를 갖다가 그 해석해가는 과정에 있어서 자기만의 또 고유한 색채를 이렇게 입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카실러의 어떤 그런 칸트 해석이 이렇게 그 독창성을 내세우는 과정에 있어서 하이데거를 갖다가, 아니, 칸트를 갖다가 이렇게 편협하거나 왜곡되게 이렇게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그 카실러의 이런 균형 잡힌 감각은 우리는 오늘날에도 이제 아주 높게 평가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카실러는 신칸트학파에 속하면서도 또 코헨의 제자였지만 코헨과는 약간 다른 길을 갔다라는 것, 이거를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 하이데거는 카실러의 논쟁에서 그 자신의 관점을 갖다가 아주 명확하게 제시하고, 그러나 자신의 논점을 명확하게 제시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독창성이 하이데거에게서는 입증 책임의 어떤 취약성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그런 양면성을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카실러는 칸트 논의를 칸트 철학의 현재적 가능성에서 빈틈없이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하이데거가 독창성을 제시하는 가운데 논점 일탈이라고 하는 어떤 그 비판을 받는 거에 비해서 카실러는 이렇게 논점 일탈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카실러는 논점의 어떤 비약 없이 칸트 철학의 현재성이 어디에 있는가를 두고 늘 고민했었다라는 것. 그래서 칸트 철학에서 살아있는 건 뭐고 칸트 철학에서 죽어있는 건 뭐고 현재 우리의 그 관심사를 사로잡는 칸트의 근본 문제가 무엇이냐를 칸트와 함께, 그러나 칸트와는 약간 다르게 논의를 재구성해간다라는 것, 요거를 우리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코헨은 그 신칸트학파에 있어서 직관에 대해서 범주가 우위에 있다 이렇게 이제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칸트는 현상을 통해서 주어지는 잡담들은 범주라고 하는 규정을 통해서 종합되지 않으면 인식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범주는 주어진 현상들의 잡담을 갖다가 통일하고 종합하는 것을 통해서 인식을 성립시키기 때문에 이 규정하는 범주가 직관에 비해서 우위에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신칸트학파는 대개 이 점에서 이제 그 범주의 직관에 대한 우위를 갖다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 하이데거는 쇼펜하우어를 따라서 직관이 범주의 우위에 있다. 범주는 종합에 봉사하는 게 아니라 직관에 봉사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이데거는 이제 그 순수 감성 형식인 시간을 갖다가 칸트 철학을 갖다 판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어떤 길잡이로 삼고 있습니다. 과연 칸트 철학 안에서 시간이라는 문제가 이렇게 연역을 대체할 만큼 가장 핵심적인 문제였느냐, 이 문제는 이제 계속해서 논쟁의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이데거는 그 범주에 대한 어떤 직관의 우위, 그 다음에 이제 범주에 종합하는 기능 대신에 상상력을 통해서 범주라고 하는 이 지성에 종합하는 활동과 직관이라고 하는 이 주어짐의 어떤 잡담을 갖다가 가장 근원적으로 이어주는 동근원적인 어떤 뿌리를 찾아야 되는데, 이 직관과 지성의 범주에 이 동근원적 뿌리가 Einbildungskraft, 즉 구상력 내지는 상상력에서 정당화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논의를 전개해 갑니다. 요 점에서 이제 하이데거의 참 독창성이 있지만 바로 하이데거의 이 독창성이 이제 비판적으로 언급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칸트는 그 순수 이성 비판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를 갖다가 Deduktion, 연역에서 이렇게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연역이란 경험 독립적이고 경험 선행적인 범주를 갖다가 통해서 그 범주를 통해서 경험을 성립시킨다고 할 때 이 범주가 경험 성립의 객관적 가능 근거이기 때문에 칸트는 경험 독립적이고 경험 선행적인 범주가 경험을 가능케 하는 것에 근거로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범주를 정당화하는 것이 가장 그 자신의 철학이 풀어야 될 핵심적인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흄의 회의주의에 맞서서, 그 다음에 크리스찬 볼프의 개념의 독단적인 사용에 맞서서 개념을 독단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피하고, 그렇다고 해서 회의주의에 빠지는 것도 경계하면서 이 범주를 통한 인식의 객관 타당성과 보편성을 갖다가 정당화하는 것이 자기의 비판 철학의, 즉 선엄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하이데거는 이 구상력이야말로 지성이라는 범주의 자발성과 직관이라고 하는 수용성, 이거를 갖다가 이어주는 가장 동근원적 뿌리는 구상력에 있다. 그러니까 범주가 아니라 구상력이다, 이렇게 제기하는 점에서 하이데거가 칸트와 형이상학의 문제에서 제기하는 독특한 그 해석이 있고, 바로 이 하이데거의 이 독특성이 하이데거의 또 취약성으로 이렇게 자리 잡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이데거 철학에서는 권리 논쟁은 논의에서 사라져버리고 두 이질적인 인식 원천들의 동근원적인 뿌리를 파헤치는 것으로 논의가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하이데거의 칸트 판독은 이제 독창성 못지않게 이제 취약성을 동시에 드러내고 있다. 그런데 카실러는 다보스 논쟁에서 하이데거의 이런 입장에 대해서 반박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찬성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카실러는 하이데거의 칸트 해석을 갖다가 우리가 참고할 가치는 있지만 칸트 해석에 대한 나의 견해는 이렇다라고 하는 견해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칸트 철학에서 우리가 이제 아까도 강조했지만 칸트 철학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경험 독립적이고 경험 선행적인 범주를 경험 가능성의 조건으로 정당화할 때 이 범주 사용의 객관적 정당성이 뭐냐라고 하는 이 권리 논쟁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하이데거에게서는 지성의 자발성과 그 감성의 수용성을 갖다가 두 이질적인 인식 원천들의 뿌리를 공통으로 이어주는 구상력의 문제로 이것이 이제 전환되면서 연역의 권리 논쟁은 사라진다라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칸트 철학에서는 이제 A판에서 B판으로 갈 동안에 이제 구상력이라는 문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그 역할을 하고 있질 못합니다. 그리고 그 칸트 철학에 있어서 시간 분석이라고 하는 것도 그렇게 중요한 이제 그 역할을 담당하고 있지 못합니다. 다만 칸트는 이제 도식론에서 우리가 순수 지성 범주인 순수 지성의 자발성인 범주하고 순수 감성인 시간, 공간 이거를 갖다 이렇게 해명해 갈 때 우리가 도식을 통해서 순수 지성 개념을 갖다가 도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칸트는 순수 지성 개념을 선험적 시간 규정에 따라서 칸트는 이제 nach der transzendentalen Zeitbestimmung, 즉 선험적 시간 규정에 따라서 범주를 감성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봤어요. 그리고 칸트는 이것이 이제 우리 안에 이렇게 숨겨져 있는 그 알 수 없는 어떤 능력이다 또 이렇게 자기 자신이 표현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범주의 만약에 도식이 뭐냐, 아니, 실체의 도식이 뭐냐, 실체성, substance의 실체성의 도식이 뭐냐 하면, 실체는 지속하는 거다, 지속, 이렇게 보고, 필연성의 도식은 뭐냐 그러면 필연성은 항상 이제 우리가 이렇게 도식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과유래 도식은 뭐냐 그러면 A 때문에 B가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때문에 뭐 이렇게 이제 도식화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순수 지성 개념을 갖다가 선험적 시간 규정에 따라서 감성적으로 파악하는 이런 능력을 칸트는 우리에게 도식의 능력이 있다. 그리고 이건 우리에게 하나의 신비롭고 감추어진 능력이다. 이렇게 또 칸트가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도식이 범주를 갖다가 선험적 시간 규정에 따라서 감성적으로 파악한다고 해서 이것이 칸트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다라기보다는 도식은 여전히 칸트 철학에서 중요한 문제이지만 그러나 연역에 비하면 중요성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대다수의 칸트 해석은 칸트 철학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를 갖다 연역에다 두지 이렇게 도식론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합하면 자, 범주는 종합에 봉사하지 시간에 봉사하는, 직관에 봉사하는 거 아니다. 그 다음에 칸트 철학에 있어서 그 어떤 인식의 두 원천은 그 동구론적 어떤 뿌리를 캐는 구상력의 문제라기보다는 경험 독립적이고 경험 선행적인 범주를 통해서 시간과 공간을 통해서 주어지는 현상들의 잡다함을 갖다가 종합하고 통일하는, 그래서 이제 인식을 갖다 성립시키는 이 범주 사용의 객관적 정당화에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칸트도 그렇게 해석하고, 그렇기 때문에 신칸트 학파는 단순히 칸트 주석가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칸트 철학에서 여전히 핵심적인 문제는 범주의 선험적 연역과 범주의 형이상학적 연역에 있는 거지 두 인식 원천들의 어떤 동구론적 뿌리를 캐는 건 아니다. 이렇게 이제 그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코헨과 카실러는 이렇게 칸트 해석에 있어서 서로 강조점을 다르게 두고 있어요. 이게 요것이 이제 그 카실러가 발표한 논문에서는 이제 아주 분명히 나타나고 하이데거는 자신이 다보스 논쟁에서 발표한 더 칸트 이 해석에 있어서 그 칸트와 형이상학의 문제에서 제기했던 근본 문제를 갖다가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체계적으로 전달은 해주고 있지만 그것이 과연 칸트 철학의 어떤 그 진의에 적합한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많은 의문을 남겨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신칸트학파는 이제 그 사실 칸트 철학의 현재성이 뭐냐, 칸트 철학에서 살아있는 건 뭐고 칸트 철학에서 죽어있는 건 뭐냐를 놓고 마부르크 학파의 그런 그 자연과학에 대한 기초지음으로서 어떤 그 인식론 위주의 마부르크 학파하고 도덕 철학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그 서남학파, 즉 하이델베르크 학파가 약간 좀 이렇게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신칸트 학파 안에서도 마부르크 학파하고 그 하이델베르크 학파는 약간의 입장 차이가 보이는데, 그 코헨과 카실러도 뭐 이렇게 비록 이렇게 서로 사제지간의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칸트의 현재성이 뭐냐를 놓고 그 현재성을 규정하는 작업에서 약간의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하물며 하이데거하고 신칸트 학파의 그 칸트 해석에 대한 어떤 입장 차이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신칸트 학파가 하이데거를 묻는 그 것의 불가피성과 하이데거가 신칸트 학파를 묻는 그 물음의 불가피성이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이런 것을 한번 좀 따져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여러분들이 신칸트 학파, 즉 카실러하고 하이데거의 우리가 이런 논쟁을 갖다가 변증법적으로 지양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왜 변증법적으로 지양할 수 없냐면, 이 대립하고 소위 말해서 근본적인 갈등이 있는 이것은 우리가 그 차이성에 있어서 서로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는 그 차이성이 어디에 있느냐를 밝혀야 되는 데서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거지, 이걸 어설프게 사변적으로 내지는 변증법적으로 지양하거나 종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니체가 Die ewige Wiederkehr desgleichen, 동일자의 영구 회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요 니체의 동일자의 영구 회귀를 갖다 약간 변형해서 Der ewige Widerstreit, Desgleichen, 즉 칸트 철학은 영원한 어떤 그 논쟁, 그 끊임없는 논쟁 테마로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입장을 달리하는 사람들의 이런 입장 차이를 갖다가 어느 하나로 환원하거나 사변적으로 아니면 변증법적으로 지향하지 않고 이 입장 차이들의 고유성이 어디에 있는지, 이 대립과 입장 차이들의 불가피성을 갖다가 그 차이성에서 분명하게 드러내는 과정에 있어서 칸트 철학의 현재성이 보다 잘 드러날 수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그 하이데거의 칸트 해석은 많이 이렇게 소개되어 있지만 사실은 신칸트학파의 어떤 칸트 해석은 이렇게 뭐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이 소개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음식을 먹을 때 하나의 음식만 먹으면 우리가 편식에 이렇게 걸리듯이 우리는 이렇게 하이데거하고 신칸트학파 사이에 있어서 근본적인 입장 차이가 뭔지를 우리가 파헤침으로 인해서 이 둘이 어디서 화해를 못하고 끊임없이 대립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보다 분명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이제 그 진리라고 하는 것은 니체가 말한 식으로 비판받기를 원해야 되지 우상화되어서는 안 돼요. 진리는 절대로 그 영향력 싸움이 아니에요. 진리는 철저한 검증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신칸트학파하고 하이데거의 이런 입장 차이가 무엇인지를 철저히 검증함으로 인해서 그 논쟁의 현재성이 무엇인지를 보다 좀 분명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제 강의가 굉장히 약간 전문성도 띄고 좀 재미도 없지만 그래도 그 신칸트학파하고 하이데거가 그 다보스 논쟁에서 자신들의 입장을 갖다 이렇게 발표한 것을 아주 주마간상격으로 이렇게 한번 소개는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논쟁을 갖다 소개하는 과정에 있어서 저의 개인적인 어떤 그 견해도 드러나 있다는 것을 솔직히 밝힙니다. 그래서 이 부족한 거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많이 비판해 주시면 제가 그걸 참고해서 더 개선하는 방향으로 그 논점을 갖다가 이렇게 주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